혼자 경매 공부해서 한두 건은 할 수 있지만 세 번, 네 번 유지하기 위해서는 뒤에서 계속 밀어주는 사람이 필요한 것 같아요. 졸업을 하신 분들한테도 계속 서포트를 하는 이유가 그런 이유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오늘 주제는 상반기에 경매 단기 매도된 사례들 한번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네. 네.
또 작년이랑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지, 좀 더 많이 성과가 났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 교육생분들이 모두 다 소식을 전해주는 건 아니라는 거, 낙찰 사례로 올라가는 게 좀 불편하신 분들은 또 안 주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감안해서 본다면 훨씬 더 많은 사례가 있겠죠.
음.
전달해 주신 것만 확인했을 때는 한 페이지당 열다섯 개 낙찰 사례가 올라오거든요. 팔 페이지부터 일 페이지까지가 우리 이천이십오 년도 낙찰 사례더라고요. 팔 곱하기 십오 하면 백이십 건이거든요. 이 두 개는 이제 십이월 달, 작년 십이월이고 두 개를 빼니까 백십팔 개, 칠월 이십사일까지 백십팔 개의 낙찰 사례를 가지고 있습니다. 백십팔 개면은 작년보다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늘어난 수치예요.
나가네요.
올해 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조금 낙찰 그 건수가 좀 지지부진했었거든요. 일월 달에 낙찰 사례가 열여섯 건이 끝인데 낙찰 사례가 유월부터 해가지고 스무 건이 계속 꾸준히 넘게 나오고 있습니다. 칠월에는 이 추세대로면 거의 스물다섯 건까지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시간이 지날수록 계속 낙찰 사례들이 많아지고 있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올해 몇 개 팔았냐, 몇 개 매도됐냐도 중요하잖아요.
네. 올해 매도된 거를 좀 보면 매도된 게 상당히 많은데요. 사십일 건입니다.
야, <laughs> 박수.
네. 비용이나 이런 거는 다 다르니까 세전 차익으로만 계산을 저희가 하고 있거든요. 세전 차익으로 봤을 때는 총액이 십이억 정도가 됩니다.
야.
낙찰 총액이 지금 육십이억이거든요. 매도된 물건들의 낙찰가를 다 합치면 육십이억이 나오는데 그 중에서 차익을 만든 게 십이억이면은 이십 퍼센트 정도의 차익을 만든 거예요.
음.
세전으로. 예를 들면 십억짜리를 팔억에 사서 십억에 판 거죠. 평균적으로는 이십 퍼센트 정도의 매도 차익을 만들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또 레버리지를 쓰기 때문에 대출이 그 육십억에서 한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대출이 나왔으니까 수익률은 더 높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수익률은 훨씬 높죠. 이거는 정말 이제 매도 차익을 계산한 거고 수익률로 계산하면 훨씬 더 크겠죠. 근데 뭐 그것까지 저희가 계산을 하고 있진 않습니다. 계약 금액과 낙찰가로 계산을 하고 있고, 이렇게 사실 저는 관리하는 학원이나 그런 데를 보진 못했어요. 낙찰 사례 올리면은 그걸로 끝이지 매도 사례 올리는 데도 잘 없고요. 거기서 더 나가가지고 이 매도 사례를 그 해에 몇 개를 팔았고 몇 개를 낙찰 받았고 이런 것까지 관리해주는 학원은 우리 학원이 유일하지 않나요, 피디님?
그런 것 같아요.
어, 저는 본 적이 없습니다. 다른 학원에서.
근데 좀 직원들이 힘들죠, 그래서.
아, 예. 그럴 순 있죠.
<laughs>
경매 진짜 게임은 낙찰 받고 나서가 시작인데 좀 더 관리를 하려고 신경을 쓰고 있죠. 매도가 안 되고 계시면 어떤 어려움을 겪고 계신지, 명도가 어려우신지, 매도가 안 되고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사후 조치까지 함으로써 좀 더 성과가 잘 이루어지게끔 좀 노력을 저희 학원에서는 하고 있습니다.
이제 받으신 분들이 있는 거를 생각을 했을 때 잔금 안 치신 분들도 낙찰 백십팔 개 포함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 걸 했을 때 매도가 올해 사십육 개가 됐다는 건 진짜 성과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쵸. 낙찰 사례들이 중반기, 하반기에 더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분들의 누적된 성과를 만약에 내년 초에 본다면 훨씬 더 많은 낙찰 사례, 매도 사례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리치스쿨 낙찰 받았어요 게시판에 게시물을 누르시면 비용을 하나하나 확인하실 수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와서 확인하시는 재미가 또 있을 것 같습니다.
리치스쿨에서는 이렇게 수강생 사례를 계속 팔로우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네.
결국 우리 학원에서 교육을 들으시는 이유가 이 경매를 수단으로 해서 돈을 벌어가기 위함이잖아요. 낙찰만 받는다고 무조건 돈을 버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낙찰 받고 명도도 잘해야 되고 매도도 잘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과정에서 시간이 오래 걸리고 매도가 잘 안 된다라고 하면은 의지가 좀 꺾일 수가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저희가 좀 사후에 좀 팔로우를 해드리고 좀 도와드리면은 이분들이 성과를 꾸준히 낼 수 있다는 거죠. 한 분 한 분의 성과를 더 많이 만들어 드리면 우리 학원의 성과들도 좋아지는 거기 때문에 서로 윈윈이라고 생각을 해요. 리치스쿨이 잘 되려면 우리 교육생분들이 잘 되셔야 되기 때문에 그런 사후 조치도 굉장히 신경을 쓰고 있고 저나 저희 임직원분들이 열심히 하고 계시고요. 한 건 잘 매도하신 분들이 또 두 번, 세 번 낙찰받았을 때 계속 그 사례들을 전달해 주시거든요. 그럼 왜 그럴까 생각을 해보면 본인이 찾아서 본인이 받은 거지만 그래도 저희가 follow-up을 해드리고 본인 전에 낙찰받은 사례들 그리고 본인 전에 매도한 사례들을 보면서 트레이닝을 받았을 거거든요. 본인도 선배한테 배웠으니까 본인도 이제 선배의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자연스럽게. 그러면서 계속 나누는 본인이 뭐 배웠던 거나 단톡방에서 어떤 피드백, 처음 이제 들어오신 분들이 어떤 질문을 올렸을 때 피드백을 한다던가 이런 것들이 금전적인 보상이 없는데도 그렇게 계속 주시는 이유는 본인도 그렇게 받았기 때문에 나도 받은 만큼 돌려주자라는 차원에서 하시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몇 분 만나보면은 그렇게 말씀을 또 하시더라고요. 어쨌든 한 번 낙찰, 한 번 매도로는 인생이 바뀌지는 않아요. 이 경매라는 건 꾸준히 해가야 되는 건데 이 경매는 꾸준히 할 수 있는 투자 수단입니다. 단타 매도가 가능하기 때문에. 단타 매도가 불가능한 일반 갭 투자들은 반복성을 유지하기가 되게 힘듭니다. 기본 이 년 보유를 해야 되고 길게는 뭐 팔 년 이상을 보유해야 되기 때문에 반복성이 유지되기는 힘들어요. 꾸준히 하려면 서포트가 필요하고 동반자들이 필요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터디나 저나 우리 멘토님들이 열심히 활동하면서 계속 알려드리고 단톡방에서도 피드백 드리고 하는 이유가 그런 피드백이나 질문 답변하는 것 자체도 중요하지만 아, 내가 이렇게 뭔가 문제가 생겼을 때 질문이 있을 때 답을 해주는 든든한 지원군이 있구나라는 든든한 느낌이 들면 훨씬 더 열심히 경매를 꾸준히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 꾸준히라는 게 정말 힘듭니다. 혼자 하기에는. 혼자 경매 공부해서 한두 건은 할 수 있지만 세 번, 네 번 유지하기 위해서는 뒤에서 계속 밀어주는 사람이 필요한 것 같아요. 졸업을 하신 분들한테도 계속 서포트를 하는 이유가 그런 이유입니다. 성과를 꾸준히 만들면 또 우리 학원도 좋은 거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어쨌든 낙찰 사례가 와야지 저희가 인지를 하잖아요, 학원에서. 그런 분들에 대해서 또 피드백을 드리고 계속 도움되는 말씀이 있으면 드리는 이유가 그렇게 함으로써 또 그분도 아, 다음에 받으면 또 낙찰 사례를 전달해서 또 도움을 받아야지 이런 생각이 드니까 계속 선순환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생각했을 때 이 경매 가장 좋은 공부는 권리 분석에 대해서 배우고 이런 게 아니라 매도 사례를 계속 분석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 매도 사례가 계속 나오려면 어쨌든 저희가 계속 서포트를 해야 되고 그 매도 사례가 어떻게 보면은 내가 처음으로 가서 선구자가 돼서 그 지역을 조사하고 낙찰받고 매도하기까지는 되게 부담스러운데 같은 리치스쿨에서 배우신 분이 그걸 해놓은 게 있다면 되게 든든하고 내가 조사한 게 더 확신이 들거든요. 만약에 이분이 이십 평짜리를 이억에 팔았어. 그럼 평당 천만 원이잖아요. 근데 내가 조사했는데 평당 천만 원이라고 나와. 나 혼자만 천만 원이라고 조사했으면 좀 무서운데 평당 천만 원에 거래된 우리 사례, 실거래가 아니라 우리 교육생이 매도한 사례가 있으면 더 자신감이 생긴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런 점에서도 이 매도 사례가 굉장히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좋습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는데 작년과 다른 점이 있을까요?
네. 확 느껴지는 거는 훨씬 더 실행력이 좋아지고 있다. 낙찰 건수가 이 추세대로 가면은 작년보다 한 삼십 퍼센트 이상은 늘 것 같아요. 작년이 백육십 건이었나 뭐 그랬는데 이번에는 이백 건이 훌쩍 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삼, 사십 퍼센트 정도 늘어날 것 같고, 그리고 두 번째 체감되는 거는 경매에 대해서 이미 알고 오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생각보다. 이미 낙찰 받으시고 또는 이미 매도까지 하셨는데 수업을 새로 듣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왜 그런가 봤더니 결국 그분이 원하는 거는 어떤 이론적인 교육이 아니라 이 시스템, 체계, 커뮤니티 이런 거를 원하셔서 수업을 듣는 거거든요. 아는 내용임에도 불구하고 경매 교육을 할 때 이런 커뮤니티나 이런 시스템의 중요성에 대해서도 다시 인지를 했습니다. 더 어려운 교육 내용과 이론적인 내용을 원해서 오는 게 아니라 좀 더 편하게, 좀 더 쉽게 경매 입찰을 하고 싶어서 오시는 거거든요. 그런 분들이야말로 저희 리치스쿨이 지향하는 어떤 방향성이랑 완전히 부합을 하죠. 어려운 특수물건을 해라라고 하진 않거든요. 안전한 물건으로 꾸준히 해야 안정적으로 돈을 버는 거지, 특수물건으로 한번 돈을 크게 벌 수는 있어도 또 크게 잃을 수도 있거든요. 정리되는 데까지 오래 걸릴 수도 있고, 강성 점유자를 만나면 이 강제집행이라는 게 있어도 시간이 좀 오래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안전한 물건 위주로 하는 게 훨씬 더 저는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세 번째가 올해 들어 가격이 빠르게 올랐잖아요. 아파트를 중심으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실거주 분들도 경매시장에서 이 아파트를 많이 입찰하시는 것 같아요. 그 예시로 우리 최근에 용인의 대형평수 아파트 일억 싸게 낙찰받으신 분도 계셨고, 아파트들을 많이 입찰을 하시는 것 같아요. 정말 저는 좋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아파-, 대형평수 아파트는 다주택자나 매매사업자가 입찰하기가 굉장히 부담스럽습니다. 그래서 더 싸게 받을 기회가 열리는 거죠. 아파트 입찰 생각이 있으신 분, 한 채는 실거주로 받지만 그 다음 또 해야 되잖아요. 그런 분들도 저희 학원에 만약에 오신다면은 아파트 기준으로 제가 물건 검색하는 것도 수업 내용에 이번 기수부터 넣었으니까 아파트 실거주 목적으로 경매하시는 분들한테도 도움이 될 내용들을 저희가 넣어놨습니다. 한 주 추가해서. 그리고 마지막 하나는 특수물건에 도전하는 분들이 좀 많이 생겼습니다. 앞에 내용이랑 조금 상반되는 내용이기는 한데, 특수물건이라는 게 뭐 엄청 뭐 유치권 이런 게 아니라 표면상으로는 대항력이 있어 보이지만 현장에 가서 그 임차인을 만나서 대항력이 없다는 거를 확인을 하고 입찰하는 거, 이러면 안전해지는 거거든요, 물건이. 그런 것들을 이제 많이 도전하시는 것 같아요. 왜냐면 안전한 물건으로 매도 사례를 두 건, 세 건 만들면 조금 더 어려운 거를 하고 싶은 마음이 생겨요. 그 생각이 들면은 좀 더 어려운 걸 해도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그런 거는 매도 차익을 조금 더 크게 만들 수 있으니까 그런 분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고, 왜냐면 교육을 제가 한 지가 벌써 오 년이 되면서 그동안 좀 많이 누적된 성과들, 그리고 매도를 많이 하신 분들에 대해서 새로운 도전을 하는 거죠, 그분들은. 그런 케이스가 있고, 마지막은 스터디를 열심히 하시는 분들에서 성과가 정말 꾸준히는 나오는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제 십구 기 졸업생분들이 스터디를 정말 잘하고 계시는데, 그 스터디 안에서 정말 낙찰 사례, 매도 사례, 멤버 모두가 매도까지 다 경험을 하셨거든요. 세 건, 네 건 하신 분도 계시고, 공간임대 하시는 분도 계시고, 엔피엘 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 스터디 안에서 단순히 단타 매도가 아니라 월 현금 흐름을 만들 수 있는 투자 방법에 대해서도 연구를 하시고 서로 배웠던 거에 대해서도 공유하시면서 서로서로 발전하는 모습이 정말 좋아 보였습니다. 그런 것들을 저희가 환경을 제공을 한다라는 겁니다.
좋습니다. 저희가 또 다음 주면 정규 강의 개강을 하는데 정규 강의 소개 간단하게 한번 부탁드립니다.
좋습니다.
이번 정규 강의에서는 칠 주 교육으로 준비를 했고요. 기본적으로 저희는 칠 주 동안 이론적인 교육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제이의 경장인 멘토로 활동하고 계신 분홍님 이런 분들처럼 투자자로 성장할 수 있게끔 만들어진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업이라기보단 사실 거의 프로그램에 가까워요. 이론적인 수업은 일주일에 한 번씩 목요일이랑 토요일, 평일반, 주말반 이렇게 듣지만 매일 미션이 나갈 거기 때문에 이 경매에 대해서 매일매일 학습하시면서 트레이닝 될 수 있도록 종강하는 날에는 스스로 물건을 찾아서 입찰가를 산정해서 낙찰 그리고 매도까지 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걱정되시는 뭐 대출, 세무, 법무, 명도 이런 것들에 대해서 다 전문가분들을 모셔서 특강을 하고 있고요. 특강하고 끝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낙찰 받고 이 전문가분들의 연결을 여러분들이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내가 하기가 어렵다라고 하면 위임을 할 수가 있어요. 명도라든지 대출, 세무 이런 것까지 다 위임을 할 수 있고, 칠 주 교육 과정에서 오 주차가 끝나고 나서 저랑 같이 또 법원에 가서 이 법원 체험을 하고요. 점심 먹고 오후에 실제 진행 중인 물건으로 임장까지 합니다. 그래서 특히나 이 더운 날에 임장을 열심히 이제 교육생분들과 다니고 있는데 확실히 임장에 대한 만족도가 되게 좋아요. 왜냐면 피피티 띄워서 설명하는 것보다는 실제 물건을 보면서 설명하면 훨씬 더 와닿고, 그리고 실제 점유자도 만나보고 공인중개사분도 임의로 가서 문 열어가지고 시세에 대해서 여쭤보고 하거든요. 그런 것들을 보여드리는 게 되게 만족도가 높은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했습니다.